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교적 삶을 위한 토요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서 그 고난 가운데서 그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구원의 노래와 시가 탄생하였습니다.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요나가 물고기에 갇혀 바다에 가라앉자 그의 마음은 열렸고 영혼은 침체를 털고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물고기가 순종하여 요나를 삼키고 입을 다물자 요나가 순종하여 입을 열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갇히자 요나의 깊은 속에서 기도가 흘러나왔고, 그것은 뱃속의 울림으로만 남지 않고 하나님의 귀청을 때렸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을 펼치게 했습니다. 뱃속의 기도는 구원을 기뻐하는 뱃속의 노래와 시가 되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태어나는 기도는 곧 잉태하여 구원의 노래와 시를 낳습니다. 물론 그러한 기도는 순종도 낳아서 순종도 그런 기도의 소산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죄로 부끄러울 때도 무릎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두렵고 근심이 가득할 때도 기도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고난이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하게 하시고 순종을 위한 디딤돌이 되어 믿음의 큰 진보가 있게 하소서. 고난 가운데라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 기도가 곧 구원의 노래, 구원의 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